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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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예레미야 오 장 말씀 예, 함께 봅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 예레미야 오 장 일 절부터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너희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 사람이라도. 어떤 사람을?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그 성읍에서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예, 그리고 그들이 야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예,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직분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야훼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예, 육 절입니다. 예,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하다. 세상에 참 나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자신의 야욕으로 인해 전쟁을 일으켜 아주 그 연약한 많은 백성들을 죽음과 기아로 내모는 지도자들이 과거에도 많았고, 예, 근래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예, 탐욕의 눈이 멀어 온갖 악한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용해서 다른 사람에게 큰 피해를 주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쁜 사람들은 우리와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아닌 거죠. 중요한 건 가까이에도 많이 있어요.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교회 지도자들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한 세대에 진노하시고 심판하시지 않을까 두려움이 솟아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사람들이 점점 예, 악해져서 하나님이 미워하는 일만 골라하고 더욱이 하나님의 백성들조차 악한 세상의 본을 받아 추하게 변하는 것을 보시고 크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실 것 같아 두렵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으면서 생각이 바뀌죠. 세상은 언제나 나쁜 사람으로 가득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죄인이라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추악한 마귀를 닮아가기에 사악한 모습으로 변해가고 온갖 무서운 죄를 저지릅니다.
세상은 언제나 악인으로 넘쳐나죠. 그래서 온갖 부조리와 불의와 불법, 부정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셔서 그와 함께 하나님의 빛을 비추셔서 어두운 세상을 밝게 만드시죠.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기도 합니다. 근데 세상이 암흑처럼 어두워질 때가 있어요. 이 세상에 사랑이 메마를 때가 있습니다. 아무런 소망을 찾아볼 수 없는 절망적인 때가 있죠. 모두가 불행하고 멸망의 그림자가 온 세상을 짓누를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세상은 불의하고 더러운 나쁜 사람들로 가득할 때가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이 한 사람도 없을 때가 위기다. 오늘 예레미야 오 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 사람만 있어도 예루살렘 거리를 빨리 다니며 예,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예, 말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곳이었죠. 예루살렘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계명을 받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사는 곳이었어요. 예루살렘은 유대 나라의 수도로 솔로몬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은 거룩한 성이라고 불려지죠. 그것은 거룩한 예배가 드려졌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거룩한 예, 예배, 예배 장소가 있는 시온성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천국의 상징이었어요. 또한 예루살렘은 온 백성이 정의로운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왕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언약의 처소였습니다. 그래서 오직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표, 지파 중에 택하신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눈이 집중된 곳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진 곳이고 하나님께서 주야로 그 백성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러한 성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이 타락할 때 하나님은 최후의 심판을 내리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이 사는 도시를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는 예루살렘에서 정의로운 사람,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하나라도 찾으면 이 성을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은 세상에 대한 선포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경고였어요. 다시 말해서 예레미야가 살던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무서운 말이기도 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한 사람, 바르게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니 그들의 신앙은 얼마나 엄청난 위선일까? 얼마나 엉터리 신앙일까? 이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빨리 다녀보고 그 많은 교회당에서 예배하는 사람들 가운데 참으로 의롭게 믿는 사람이 하나라도 찾아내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이후에 가장 큰 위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지도자가 정치를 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군인들이 나라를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외교를 잘해서 주변 나라의 도움을 받는 것도 또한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으면 정치를 잘해도 외교를 잘해도 네, 국방을 잘해도 무너지고 만다는 것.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온갖 위기에서 지켜주셨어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외면하시지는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없어서 유대 나라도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도 함락을 당했는데 우리나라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없으면 결과가 불보듯 뻔할 것 같다라는 거죠. 지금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살려낼 의인을 부르고 계시고 찾고 계십니다. 이 나라를 지켜낼 의인을 부르고 계세요. 오늘 우리 민족은 어느 때보다도 예, 의인을 필요로 하고 있는 그런 때입니다. 정치가는 탁월한 정치가가 있어야 나라가 산다고 합니다. 예, 또한 기업가는 능력 있는 경제인이 국가를 살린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교육자는 지성이 있어야 국가를 번영시킨다고 열변을 토합니다. 언론인은 언론이 살아야 나라가 사는 것처럼 또한 떠들어댑니다. 군사 전문가는 막강한, 막강한 군사력이 나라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고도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이 있어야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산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첫째, 하나님은 회개하는 의인을 찾는다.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예레미야 오 장 삼 절. 네, 야훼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예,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내가 말하기를 아무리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예. 야훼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야훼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 절까지. 예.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이 있어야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하나님이 찾으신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오늘 본문 삼 절이죠. 회개하는 의인을 찾는다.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나이다. 이렇게 예, 고백하고 있습니다. 돌아오기를 싫어한다고 하죠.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을 의로워진 사람들인데 의인답게 살아야 하는데 우리에게 진실하게 살아라, 정직하게 살아라, 행동을 바르게 해라. 사람들은 그렇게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상숭배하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죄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을 멀리 떠나 방황하지 말고 나에게 돌아오라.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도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깨달지 못하고 있다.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의식 중에도 죄를 짓지만 무의식 중에도 죄를 짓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향해만 나아갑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에 비추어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등지고 멀어지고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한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돌아와야 한다. 이것이 바로 회개죠. 이사야 선지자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고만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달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야훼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겨 멀리서도 물러갔도다. 이사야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볼 때 성한, 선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온전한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어느 것 하나 성한 것이 없었다. 사람의 마음이 하나같이 거짓되고 부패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치료해 주시려고 사람을 부르십니다. 돌아오라고 부르세요. 애타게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세요. 예, 하나님께 돌이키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라는 것. 예.
예수를 믿었음에도 마음이 전혀 예, 변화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배 드릴 때뿐이고 예, 옛사람의 성품을 버리지 못하고 그 사람을 본인의 옛 모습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변화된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죠. 죄의 습관에 매여 불의를 행하고 진리에서 멀어지는 사람들. 예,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은 회개하는 사람을 이렇게 오늘도 찾고 계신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칠 절입니다. 너희는 야훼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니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너를 용서하시리라. 어떤 사람도 성한 사람이 없다는 것, 또한 자기 마음이 부패함을 깨닫고 날마다 회개해야 한다는 것. 교회는 회개하는 곳이고 은혜 받는 곳이죠. 예, 교회에 와서 다른 사람 잘못한 거 바라보고 비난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막 바로 서려고 몸부림치는 것, 내 인격을 바로 세우고 내 영혼을 바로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 교회는 병원과 같죠. 이제 영적인 병원입니다. 병원은 병든 사람이 모인 곳이기도 하죠. 환자는 병원에 왔으면 건강을 얻고 돌아가야지 남이 병이 있나 없나 그것을 조사할 필요는 없겠죠. 환자는 병을 고쳐서 건강하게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교회에 오면 내 영혼과 마음이 병들어 있는 것을 깨닫고 빨리 고쳐서 건강한 사람으로 변화하기를 힘써야겠죠. 몸이 아프면 자기가 괴로운 것이 아니고 온 집안 식구들이 다 괴롭고 사회를 온통 혼란의 도가니로 몰아넣기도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삼 년여 그러했죠. 지금도 코로나가 또 순간순간 기승을 부린다고 합니다. 집안에 치매 환자가 하나 있으면 집안이 온통 소란스럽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전염병에 걸리면 온 나라가 또한 혼란스럽죠. 성도 한 사람이 병들어 있으면 자기만 아픈 것이 아니고 교회 전체가 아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픈 상처를 치유해야 되겠다. 나 때문에 내 남편이 괴로움 당하고 내 자녀가 불행해질 수도 있다는 것. 모두를 위해서 빨리 그 상처를 치유해야 한다는 것. 영적인 병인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뉘우치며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얼른 돌아와야 되겠죠. 교회는 의인만 있는 곳이 아니고 병원처럼 교만하고 이기적이고 또한 뭔가 많은 사람들, 온갖 병들이 있는 사람들이 치료받아 건강해지는 곳이라는 것. 예, 행복하려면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위기에서 벗어나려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와야 한다는 것. 예, 불의한 생각과 악한 말 그리고 죄악된 행위를 버리고 온전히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깨끗하게 되십시다.
두 번째, 하나님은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또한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 어떤 사람을 찾아요? 예, 온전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예, 온전한 자들을 찾고 회개하기를 바라고 계신다. 회개하기를 바라는 의인을 찾고 계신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요? 예, 하나님께 예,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을 찾는다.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 성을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 어떤 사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예, 진리를 구하는 것은 오직 예수로 사는 진실한 믿음을 말하죠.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시고 내려오시면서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셨어요. 이것은 장차 예루살렘의 멸망을 내다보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가라사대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기웠도다. 날이 이를지라도 네 원수들이 네 토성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권고받는 날을 네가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을 볼 때 진리를 찾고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멸망당할 것을 아셨다는 거죠. 어느 날 성전에 예수께서 올라가십니다. 원래는 절기 때 먼 길에서 제사 드리러 오는 순례자들을 위해 소와 비둘기를 파는 시장을 성전 문 밖에 설치했어요. 근데 제사장들이 장사꾼들과 결탁해서 이익을 얻으려고 예, 시장을 성전 뜰로 끌어들인 거예요. 그래서 밖에 있어야 할 것들이 안으로 들어왔고 성벽과 시장이 구별이 없어지고 말아요. 성결해야 할 성전이 강도의 소굴로 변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채찍을 드사 가축들을 다 성전으로 내몰고 성전 안에 돈 바꾸는 상을 엎으시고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예, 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셨어요. 기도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성도를 찾으세요. 성전에서 진리를 찾는 이가 없어 탄식하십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진심을 담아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기도는 자기는 죽고 예수를 살려는 고백이죠. 이런 고백을 온전하게 하는 그러한 자를 한 사람만 있어도 내가 그 성읍을 용서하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죠. 진심을 담아 주님과 함께 일하는 한 사람이 예, 역사를 움직인다라는 것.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것. 예, 이렇게 항상 그 목자 목녀로 헌신할 사람들을 찾고 하나님의 심정을 조금은 알 것 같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하나님께서 곡식이 휘어져서 예, 가는 세상에 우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부르고 계세요. 지금 복음을 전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지 않으면 그들이 영원히 멸망한다. 내가 너와 함께 사람을 살리는 고귀한 일을 하고자 하니 네가 헌신해라. 내 부르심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고 멍에를 꺾고 고삐를 끊어버리고 달아나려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려고 부르시는 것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예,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부르고 계신다. 예, 집사가 되었을지, 예, 장로가 되었을지, 목회자가 되었을지, 믿다가 시험 들어서 주저앉았을지, 우리의 삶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예, 모르죠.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알고 계신다라는 것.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부정도 해보고 갈등도 많이 했었던 예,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결단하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길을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 목사가 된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에요. 때로 목사가 아니면 내 멋대로 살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목사가 되었으니 하고 싶은 것도 못하는 것도 많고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것들도 많고 힘이 들지만, 예, 그렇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살아납니다. 은혜를 받고 내가 손해본 것보다 훨씬 귀한 것으로 갚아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매일매일 만나면서 갑니다. 목자 목녀가 되는 것이 목사가 되는 것 못지않게 크고 놀라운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망시키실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드리죠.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십니까? 그 성 중에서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용서해 주옵소서. 내가 의인 오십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다시 말하죠. 예, 사십이면 안 되겠습니까? 삼십이면 안 되겠습니까? 열 명이면 어떻겠습니까? 예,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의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찾는 의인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온 나라를 결국 용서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세요. 소돔 사람 가운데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성은 멸망을 하고 말죠. 예, 근데 하나님이 찾으신 한 사람이 없어서 예루살렘은 멸망을 했고, 오늘 한국교회 안에 하나님은 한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다수가 죄악의 길로 물러가더라도 몰려가더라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으면 온 나라를 용서하마. 예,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은 한 사람을 이렇게 애타게 찾으신다는 것. 나 아니더라도 누가 그 한 사람이 되겠지 하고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진리이신 예수님과 연합하고 진리를 구하며 살아가시는, 그리하여 생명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